씨가 입장하고 계십니다. 주시겠습니까? 하시고요. 네, 왼쪽부터 함께 바라봐 주시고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네, 출판사 이후에 처음으로 함께하는 영화제입니다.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라 계십니다. 네, 다음으로 입장하고 계신 분은 오늘 여우조연상 후보이신 이정은 배우님이십니다. 네, 뭐 드라마, 영화 할 것 없이 각종 매체를 종횡무진 활약하시는 우리 이정은 배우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 블랙으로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 보여주고 계신데요. 자, 일단 영화 기생충으로 여우조연상 후보에 오르셨는데 아, 뭐 최근에 상을 너무 많이 받으셔서 이제 상 욕심 좀 없으시죠?
<laughs> 아니요. <laughs>
그래도 주면 받으시나요?
네, 감사히 받겠습니다.
아, 예, 오늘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영화를 너무 사랑해 주셔서 이런 자리에까지 초대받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포토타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중앙 서주시고요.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아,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취재진 여러분들, 특히나 이정은 배우님께서 오시니까 플래시 세례가 더욱더, 예, 지금 뭐 바쁩니다. 네, 오른쪽 앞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 뒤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오늘 고맙습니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예, 입장할 때 환호성이 터지네요. 데시벨이 다릅니다. 우리 배우 정해인 씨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해인 씨. 네, 요번에 유열의 음악 앨범으로 정말 따뜻한 감성 멜로를 선보여 드렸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대종상 영화제에 살짝 욕심을 갖고 오셨을 것도 같은데 어떠신가요?
네, 뭐 오늘 축제이니만큼 즐기는 마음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오늘 의상도 굉장히 화려하십니다. 컨셉 어떻게 되나요?
저희 스타일리스트께서 잘 해주셨습니다.
아유, 네, 암요, 암요. 뭐든지 다 잘 소화하니까요. 오늘 상 욕심이 살짝 받을 것 같다라는 생각, 어제 뭐 좋은 꿈 꾸셨나요, 혹시?
아, 좋은 꿈은 안 꿨고요. 주시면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아유, 그럼요, 그럼요. 우리 정해인 씨. 이어서 포토타임 시작하겠습니다. 무대 가운데 서주시고요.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아, 너무나 멋진 우리 정해인 씨 대종상 영화제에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벼운 손인사로 오늘 포토타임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취재진 여러분들께서 함께하고 계시고요. 우리 정해인 씨 신인 남자 배우상에서 후보로서 오늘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정해인 씨 고맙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는요, 우리 신인 남자 배우상 후보이신 박해수 씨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뭐 양자 물리학에서 정말 멋진 모습 보여줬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자, 일단 정말 많은 분들 함께해 주고 계신데요. 네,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배우 박해수입니다. 예.
아, 네, 반갑습니다. 목소리가 실제로 들으니 정말 너무 좋으세요. 자, 오늘 정말 일생일대 한 번뿐이라는 신인 남자 배우상 후보에 오르셨습니다. 예, 이게 어찌됐건 이게 신인이라는 타이틀이 굉장히 이게 사람을 젊게 만들잖아요. 기분 좋게 만들고. 예, 오늘 어떻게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습니까?
아, 좋은 결과 있다면 더 감사할 거고, 뭐 초대해 주신 것만 해도 되게 감사하고 또 너무 감사하죠. 젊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저희 포토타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세요. 네, 가볍게 손인사로 예, 오늘 포토타임 함께해 주시고 계시는 우리 박해수 씨입니다. 다음은요, 배우 김소진 씨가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영화제에 이분이 없으면 안 됩니다. 오늘 시상자로 참석하시기 위해 안성기 배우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다음은 55회 여우조연상 수상자셨던 진서연 씨가 입장하고 계십니다. 저번에 수상에 이어 56회 대종상 영화제 지금 현재는 시상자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배우 이병헌 씨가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정말 대종상 영화제에 너무나 멋진 우리 이병헌 씨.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병헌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
굉장히 좀 이런 자리가 어색하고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시기에 그래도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또 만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감사할 뿐입니다.
맞습니다. 아, 무엇보다 우리 개봉했던 영화가 너무 큰 사랑을 받고 또 오늘 좋은 결과를 또 받아들이기 위해 어쩌면 또 인사를 드리게 되는 자리인데 어떻게 좀 기대가 되시는지요? 남우주연상 후보입니다.
사실 뭐 영화 행사에 이렇게 참여할 수 있고 또 조심스럽게나마 이렇게 행사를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게 일단 너무 기쁘고 너무나 쟁쟁한 또 선배님들 후배님들과 함께 노미네이트가 돼서 큰 기대는 안 하지만 그래도 누가 봤든 축하해 줄 수 있는 준비가 됐습니다.
예. 오늘은 뭐 리순평 동지의 모습이 전혀 보이질 않아서 예. 이것이 바로 이병헌 씨의 클래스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응원하고 계실 텐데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모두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포토타임 함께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자, 백두산으로 남우주연상 후보에 오른 우리 이병헌 씨. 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오늘 대종상 영화제에 참석하셨습니다. 네, 어려운 시국에도 불구하고 함께하게 된 대종상 영화제에서 이병헌 씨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병헌 씨였습니다. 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